딱 삼 분 성경공부 잠언 사 장 일 절입니다. 어, 잠언 사 장은 어, 내 아들아 들으라 라고 하는 그 양식에 따라서 전체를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어, 사 장 전체를 하나의 주제로 우리가 어, 그 하나의 주제를 찾을 수는 없지만 두 가지 강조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하나는 지혜와 애정의 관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아버지가 자신의 아버지로부터 받아서 그 아, 자신의 아들에게 전달하는 것. 그리고 둘째는 길들에 관한 권면과 긍정적인 길과 부정적인 길을 대비해서 보여줍니다. 그러니까 어느 길이 좋은 길이다 나쁜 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. 어, 따라서 우리가 이 잠언 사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에서는 아버지가 자신의 아버지로부터 받은 이야기를 자신의 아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이야기고, 또 잠언 사 장 십 절부터 십구 절은 지혜를 칭송하는데 이 부분을 어, 훈계로 보아, 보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잠언 사 장 이십에서 이십칠 절은 신체의 여러 부분을 사용해서 경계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어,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은 어, 지혜와 명철의 관계. 어, 그, 이, 우리가 지혜와 명철을 얻으라고 하는 것은 솔로몬의 지혜를 통해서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도 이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먼저 어, 사 장 일 절에 보면 아들들아 שמעו בנים 이렇게 시작합니다. 아, 슈, 슈, שמעו בנים, 그러니까 아, 아들들아 들으라 라고 하는 그 방식으로 시작한, 그래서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 이렇게 어, 이야기를 하고, 어, 여기에서는 훈계를 듣고 또 명철을 얻기를 권면하는 그런 말씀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명철을 얻기에 이라는 이 그 표현을 어, 직역하면 לדעת בינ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통찰력을 아는 것, 통찰력을 알기 위해서 뭐 이런 뜻이 되겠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아들들아 בנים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지금 사 장 일 절, 사 장 십 절, 사 장 이십 절에 등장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, 이 잠언 사 장을 우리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.
어, 어, 여기에서 이 어, 브니라고 하는 단수형을 쓰지 않고 복수형을 쓴 것에 대해서 플래거라고 하는 학자는 아, 이것이 이 가르침이 어떤 특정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것이라는 인상을 주기 위해서 복수형을 사용했다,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. 어, 우리가 시편 삼십사 편 십일 절에서 보면 어, 자녀들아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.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과 어, 이제 잠언 사 장 일 절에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과 매우 어, 비슷한 어, 그런 어, 형식을 취하고 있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.